달콤한 네 숨을 들이켜 yeah, yeah. 취해버린 듯 어지러워 baby. 알 수 없는 곳에 길을 잃은 채 oh. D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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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wn. 감각은 무너지고 볼수록 아름다워 yeah. I know it's fake but I guess 잡지 위태로운 너라는 걸 중독시켜 baby 넌 난 마치 stunner. 거부할수록 더 빠져들어가는 걸. 멈추지 마 계속 속삭여 Hold me tight 날 꼭 잡아줘 날 가두는 You're my poison rose. 내게 핀 한 송이의 dream 나를 손에 쥐고 중독된 난 yeah yeah yeah. 끝없이 삼켜 너의 brain 내 온몸에 스며들어 You're my poison rose. 나를 중독시켜 You're my poison rose. 나를 중독시켜 You're my poison rose. 호기심은 날 불러 너란 꽃을 꺾어 가시로 가득한 걸 알면서도 download 그래보다 빠르게 널 알고 싶어 yeah. 나를 더 가까워져가는 heartbeat 시도 때도 없는 너의 눈빛에 I'm falling down, I'm drowning now, yeah, yeah. 너와 내 눈이 마주치는 그 순간 알 수 없이 자꾸 이끌려가 내게로 잡을 넌 날 멈추지 마 계속 속삭여 Hold me tight 날 꼭 잡아줘 날 가두는 You're my poison rose. 내게 핀 한 송이의 dream 나를 손에 쥐고 중독된 난 yeah yeah yeah. 끝없이 삼켜 너의 brain 내 온몸에 스며들어 You're my poison rose. 나를 중독시켜 You're my poison rose. 나를 중독시켜 You're my poison rose. 달콤한 그 향기에 날 질식시켜도 돼. 상처투성이가 돼도 You're my love. I need you right now. 숨이 멎는데도 I can breathe 네가 없이 No no. 그러니 멈추지 말고 내 주위 돌아. You're my light always. 한 송이의 dream 나를 손을 쥐고 중독된 나. Yeah yeah yeah. 끝없이 삼켜 너의 brain. 내 온몸에 스며들어. You're my poison rose. 나를 중독시켜. You're my poison rose. 나를 중독시켜. You're my poison rose.
와, 너무 뜨겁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크랙시놀 안녕하세요. 크랙시입니다. 필승! 후! 여러분 안 추우세요? 괜찮아요? 다행입니다.
와, 저희 사실 이 무대 밑에서 조금 떨다가 왔는데요. 와, 여러분 열기를 같이 느끼니까 너무 더워 지금. 완전 너무 덥고 정말 에너지가 완전 달아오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여러분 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잠깐만 잠깐만, 그 뒤에 분들도 다시.
뒤에 분들 즐기고 계신가요?
뭐야 뭐야.
오케이. 저희가 약간 섹시한 곡으로 오프닝을 열었는데 어떠셨나요? 아, 좋아요?
환호가 너무 좋은데요?
오, 좋았어요. 그러면 다음 곡은 조금 더 섹시한가?
좀, 좀 hot girl? 야, 좀 화끈해, 화끈해.
어, 화끈해요.